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오십 대 육십 대가 꼭 알아야 할 잇몸 건강 오해 다섯 가지 시원하게 파헤쳐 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터치해 주시면 바로 시작합니다. 잇몸에서 피나면 피곤해서 그런 거겠지 하고 무심코 넘긴다. NO. 잇몸 출혈은 잇몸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. 염증이 시작된 거라 방치하면 치주염으로 악화돼 치아가 흔들릴 수 있어요. 정기 스케일링과 올바른 칫솔질은 필수입니다. 치실은 귀찮아서 안 쓴다. 치실 없이 칫솔질만으로는 치아 사이 플라그 제거 불가능. 그냥 두면 잇몸 염증, 치주질환 직행입니다. 부드럽게 매일 사용하는 게 잇몸 건강의 지름길이에요. 스케일링은 치아를 깎는 거라서 안 좋다. 절대 아닙니다. 스케일링은 잇몸과 치아 사이에 붙은 치석 제거로 잇몸 건강 지키는 필수 치료예요. 육 개월마다 꼭 받으세요. 잇몸 질환은 나이 탓이라 어쩔 수 없다. NO. 잇몸 건강은 꾸준한 관리가 답입니다. 나이가 들어도 건강한 잇몸 유지 가능하니 가능하니 지금부터라도 관리 시작하세요. 잇몸이 내려가면 다시 안 자란다. 초기에는 재생치료로 회복 가능하니 미루지 마세요. 흡연과 당뇨 관리는 잇몸 건강에 직결됩니다. 여러분, 건강한 잇몸은 꾸준한 관리에서 시작입니다. 오늘 잇몸 상식 도움이 되셨나요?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